안녕하십니까. 저는 일생 동안 습득한 지식과 정보를 필요한 사람에게 배달하는 지식 기부자의 한 사람입니다. F학점천재들 TV의 지식정보 공유가 시청자 여러분의 행복을 창조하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여러분을 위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법을 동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법 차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1장 서론, 문제인식과 해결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2장 창의력이란 무엇인가, 제3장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의 기본방향, 제4장 아이디어 개발법 스캠퍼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끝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문제인식과 해결 과정에서 첫 번째 단계가 문제에 대한 인식입니다. 두 번째는 팀이나 분임별 아이디어를 구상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팀 내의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문제 해결 방안의 최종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동영상에서 살펴볼 내용은 제2장 팀별 아이디어 구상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2장 팀별 아이디어 구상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각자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개발하기 위해서 팀이나 분임을 구성합니다. 두 번째로는 스캠퍼기법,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만 기법으로 제시된 아이디어를 취합해서 세 번째 최적의 아이디어를 창출합니다. 제2장 창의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의력의 기본 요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식이고, 두 번째는 상상력이고, 세 번째는 평가력입니다. 이것이 종합적으로 작용할 때 창의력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창의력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마냥 베끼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독창성입니다. 두 번째는 새로움입니다. 세 번째는 유용성입니다. 이것이 창의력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제3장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의 기본 방향입니다. 첫째로 닫힌 서비스는 열린 서비스로 전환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불합리한 서비스는 합리적인 서비스로 개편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비효율적인 서비스는 효율적인 서비스로 개편해야 이익이 확보됩니다. 네 번째, 혁신적인 서비스는 실질적인 서비스로 전환을 해야 고객들이 만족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늦은 서비스는 신속한 서비스로 대체해야 됩니다. 다음에 불공정한 서비스는 공정한 서비스로 전환을 해야 고객들이 만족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불안한 서비스는 안전한 서비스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로 어려운 서비스는 알기 쉬운 서비스로 혁신을 해야 고객들이 이해하고 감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4장 아이디어 개발법 스캠퍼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스캠퍼 기법은 기존의 자원이나 기능을 수정하거나 보완하거나 삭제하거나 크게 하거나 작게 하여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스캠퍼 기법은 자원이 부족한 개인이나 기업의 문제 해결 방안을 구하거나 공공정책을 수립할 때 아이디어를 구하는 방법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SCAMPER라는 것은 여기 7가지 요소 중에 영문자, 첫자들을 따서 만들어진 조어입니다. 먼저 S입니다. Substitute입니다. 대체하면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지역이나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소재, 동력, 자원, 장소 등을 다른 용도로 대체하여 사용할 수는 없는 자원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첫째로 감시경찰을 두지 않고 무인 카메라로 대체하는 방법. 두 번째는 휘발유 자동차를 전기 자동차로 대체하는 방법. 세 번째, 유리컵을 종이컵으로 대체하거나, 네 번째, 폐타이어를 보도블록으로 활용하는 방법. 다섯 번째, 인력이 모자랄 경우에는 고객의 셀프 서비스를 유도하되 가격은 싸게 해주는 조치 등의 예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C입니다. Combine, 조합이나 결합을 뜻하는 말이죠. 조합하거나 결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예컨대 등산용 칼에다가 드라이버라든가 주머니 칼, 오프너 등을 결합한다든가, 두 번째로 휴대폰의 카메라, 워크맨, TV 등을 결합하는 방법, 세 번째는 프린터에 복사기나 스캐너, 프린터를 결합하는 방법들이 그 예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adapt입니다. 응용하거나 조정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자원을 변형해서 다른 용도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없을까 살펴보는 겁니다. 예컨대 유수지를 종합운동장으로 개발 활용한다든가, 두 번째는 줌으로 언택트교육을 하거나 회의 운영을 하는 방법, 세 번째는 사진을 조각으로, 조각을 사진으로 변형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철조망을 장미 덩굴로 대체하거나 장미 덩굴을 철조망으로 바꾸어서 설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M입니다. Magnify 확대, minify 축소, modify 변경이라는 용어의 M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떤 자원을 더 크게, 더 작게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을까를 찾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 예로서 마일리지 고객에 대한 서비스 확대, 두 번째 컴퓨터를 노트북으로 축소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 M에 해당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Put to other use입니다. 다른 용도로 쓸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어떤 시스템이나 사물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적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예로서 헌구들을 슬리퍼로 활용한다든가, 홈뱅킹이나 보험계약서를 전자메일로 대신한다든가, 공납금 전자납부라든가 홈택스 등이 이 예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E입니다. Eliminate, 삭제하거나 제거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떤 사실을 삭제하거나 잘라낼 수 있는 것이 없을까? 없어도 작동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 예로서 야간 통행 금지를 해제한다든가, 두 번째 유선 마이크를 무선 마이크로 바꾼다든가, 노천극장이나 오픈카에 지붕이 없게 하는 그런 사례가 eliminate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할 R입니다. R은 reverse, rearrange, 역발상입니다. 위기나 문제를 반대 방향, 전후, 좌우, 안팎, 대소, 노소 등에서 보면 어떻게 될까? 거꾸로 뒤집어 보는 겁니다. 부분을 다른 용도로 재구조하면 어떨 것인가? 예컨대 사막에 스키장을 건설한다든가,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든가, 옷이 양면 옷을 개발하는 방법이 그 사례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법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시청 감상하셨습니다. 이 동영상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청 소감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